오늘 이제 손님들을 많이 보셨잖아요.
네네.
많이 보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재혼을 여러 번 하시는 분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예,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알아야 될 필수 요소, 뭐 이건 알고 하세요. 뭐 이런 거 혹시 있어요?
음. 이제 집집마다 이제 사연이 달라서 뭐 포괄적으로 딱 이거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뭐가 있냐면요. 그 재혼을 여러 번 하신 분들이요. 통계적으로 보면은 그 텀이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요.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때 결혼했다가 이혼을 했는데 또 몇 개월에서 뭐 약간 진짜 몇 년 뒤 아니고 금방에 가깝게 또 재혼을 하고 또 실패하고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는 거죠. 근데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꼭 결혼 아니어도 뭐 사람은 사람으로 잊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laughs> 네.
예? 근데 이게 결혼이 됐는데도 그런 마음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 내가 이 사람이 첫 번째 때 그렇게 이혼을 하게 됐었을 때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갈라졌다라고 쳐요. 예를 들어. 그러면 그 다음번에 조금만 어떤 사람이 금전적인 게 조금만 괜찮아도 사실은 그거 하나 빼놓고 나머지가 다 박살이 나 있는데도 그러면 자기 눈엔 되게 좋아 보이는 거야, 그게.
아, <laughs> 어, 어, 어.
<laughs> 그 다음번에는 그래서 성격 좋은 사람 그거인 줄 알고 그것만 보고 또 누군가를 보면 나머지가 또 어, 문제가, 예, 근데 그게 또 막아들고 사가들어서 그것만 아니면 또 괜찮게 된다.
개차반.
약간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사람이 뭔가를 판단할 때는 시간이라는 게 있어야지 되는 거고, 그거를 판단할 기간이라는 게 필요한 거고, 신중하게 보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남을 뭐 등급을 매기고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 어느 정도 이 사람의 여러 가지 각도의 모습이나 얼굴들을 볼 수 있는 거를 보고 나 스스로도 누가 옆에 없어도 괜찮은 상태일 때, 혼자 있다고 해서 불안전한 상태가 아닐 때 신중하게 뭔가 그런 인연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약간 어찌 보면 도피성 내지는 신중하지 못한 선택 플러스 앞전의 실패를 경험 삼아서 그거로 인해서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앞전에 깨졌던 이유만 아니면 다 좋아 <laughs> 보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돈은 있으면은 뭐예요? 막 성격이 막 파탄자고 아니면은 사람 좋은 줄 알고 만났는데 경제력 하나도 없고 게으르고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섣부른 결정이 그런 것들을 만드는데 크게 일조를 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통계적으로.
일단은 그런 걸 좀 알고 가셔라.
네. 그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좋을 때 주변을 절대 돌아보지 않아요. 뭔가가 힘들고 안 풀릴 때 주변을 보는데 그렇게 내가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주변을 봐버리게 되면 내가 또 눈이 가려지고 시야가 흐려지는 거라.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아셨으면 좋겠고, 이런 분들한테 제가 항상 조금 드리는 말씀이, 옆에 누가 없어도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누가 없어도 괜찮고 완전한 상태여야 다른 사람을 인연을 지어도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 왜? 내가 어딘가 마음이 병들었거나 아니면 금전적으로 내가 원활하지 못하던 이런 부분이 있었을 때는 실수하기가 쉽고 꼭 비슷하게 어딘가는 아픈 사람을 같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나 스스로를 돌아봤었을 때도 어떤 부분에 대해서도 크게는 문제가 안 되고 안정적인 상태가 있을 때, 누가 없어도 괜찮을 때, 그때 다른 사람 인연을 잡아도 늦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음.